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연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의 정체를 소개할 건데요. 어, 고투에 어, 나중에 제가 이름표 떼기를 할 예정이에요. 네, 이름표 떼기를 할 예정이지만 그거의 정체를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비밀 어, 셋 중에 친구가 한 명 있어요. 나머지는 시민이고. 근데 친구 있는데 친구. 근데 친구를 찾아라입니다. 여러분 누구이신가요? 여러분은 누구이신 것 같나요? 지금 퍼즈 댓글 해놓고 바로 오세요. 네, 여러분 공개합니다. 은서 언니 시민입니다. 현서가 친구였네요. 저 역시 시민입니다. 네, 그러면 의심의 숫자를 가지고 있는, 있는 셋 중에 사람은 누구일까요? 여러분 지금 퍼즈 해놓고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여러분 소개합니다. 이번엔 저부터 시민을 떼어보겠습니다. 저는 접어져 있는 종이가 있는데 이걸 떼면 저는, 저는요, 저는, 저는 힌트를 찾아라 입니다. 저는 아, 아니죠. 저는 둘 다 아닙니다. 여러분 의심하지 마세요. 그럼 현서나 은서 언니 중 한 명이단데. 은서 언니, 현서, 현서 확인해 볼게요. 친구여서 좀 의심스럽습니다. 물론 제가 만들었지만 답은 절대 말하지 않습니다. 현서 역시 아니었습니다. 현서는 보물찾기였습니다. 힌트가 그런 보물찾기네요. 그쵸? 이름표 떼기 할 때 현서부터 떼어야겠습니다. 자, 은서 언니가 그러겠죠? 그럼 의심의 숫자는 무엇일까요? 한번 댓글로 맞춰보세요. 의심의 숫자를 보기 위해 시민을 뜯었습니다. 대체 의심, 언니의 의심의 숫자는 무엇이야? 언니의 의심 숫자는 삼 영 일 칠입니다.
대박이네요. 대박입니다. 이럴 수가 있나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요? 어떻게 은서 언니와 현서 두 자매가 어떻게 그냥 이렇게 걸릴 수